이어서 김학주의 마켓 키워드 시간입니다. 한 주간 우리 시장에서 일어났던 주요 사건들 또 이벤트를 통해서 시사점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리자산운용 김학주 전무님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간밤에 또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을 연말까지 좀 늦추는 안에 대해서 극적인 합의를 기대했었다가 최종 합의에는 도달하지 못하고 또 연방정부 일시 업무 정지가 지금 계속되는 상황이고 다소 좀 혼돈스럽습니다. 미국의 어떤 정치권 혹은 이 최근의 불안감에서 가장 좀 우려되는 핵심적인 그 문제는 어떤 겁니까, 전무님?
예, 그러니까 미국 연방정부가 이제 그 폐쇄된 적이 1977년 이후에 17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다 며칠 만에 해소가 됐었고, 3주 이상 간 거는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죠.
예. 그러게요. 네.
그러니까 이 쟁점의 핵심은 오바마 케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결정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차기 미국 대선이 결정돼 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물러설 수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1970년대 이후에 이제 그 이 케인즈가 주장하던 그 정부의 어떤 그 재정 지출의 중요성 뭐 이런 것들이 퇴색됐지 않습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이 신고전학파, 그러니까 그냥 시장 경제 내버려둬라, 민간에 내버려둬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안점이 됐었죠.
네.
그러면 복지는 누가 하냐? 그럼 기업이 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지금 공화당이 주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민주당은 뭐라 그러냐면, 아, 이제 기업이 그런 능력을 다 상실했지 않는가. 그러니까 이 국민의 어떤 그런 의료적 기본권이라도 정부가 나서서 좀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맞는 얘기죠. 그리고 공화당 일부 의원들도 그게 맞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차기 정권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계속 싸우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이런 혼란이 돼서 금리가 급등을 한다. 그러니까 미국 국채가 순간적이나마 디폴트에 빠진다. 그럼 금리가 급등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그 이자율 상승 위험에 노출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채권값이 떨어지니까. 네.
근데 그 미국의 금융기관들이 리만 사태 이후에 이 신용 위험, 그러니까 크레딧 리스크에 대해서는 철저히 대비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자율 상승 위험에 대해서는 거의 무방비 상태거든요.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이 미국의 금리 안 오를 거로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뭐 넋놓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채권 가격이 폭락을 했다가 잠시 주춤했다가 다시 올라오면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느냐 하는 건데 파생 상품 같은 경우에는 마진콜 당하잖아요.
네.
그리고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손실로 그냥 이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걸 우려를 했었는데 어제 나오는 얘기 보니까 아, 정치권들이 우리가 싸우긴 싸우는데 그렇게 그런 문제는 야기시키지 않으면서 싸울게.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오늘 안도랠리가 빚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막판까지 뭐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기보다는 이게 정치적인 논리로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 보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 관련된 부채에 대한 얘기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려감도 상당히 많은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뭐 그 관련돼 갖고 금에 대한 달러보다는 선호 현상까지도 나오는 일부에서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채에 대한 부분 좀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면 또 어떤 방법으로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그 미국의 그 어떤 부채가 지금 상당히 심각하죠.
고질적인 문제죠, 사실. 예.
네, 근데 뭐 해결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마크 파버라는 사람도 아마 미국 정부가 그 출구를 못할 거다, 돈을 계속 풀 거다. 왜냐하면 지금 이 unfunded liability라는 게 뭐냐면 인구가 이제 고령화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앞으로 사회보장성 그 부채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커버를 못할 거다, 돈 계속 풀어야 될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특히 미국의 그 연금 같은 걸 보면은 지금 그 연금 자산의 투자 수익률을 얼마를 가정하냐면 연 8%를 가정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1929년부터 2012년까지의 평균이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막 성장하던 때 그 자산 수익률하고 앞으로의 수익률하고 어떻게 같아지겠어요. 그렇게 공격적인 투자 수익률을 가정하더라도 30년 내에는 미국의 그 연금이 구멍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채는 상당히 좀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다만 주가가 좀 올라주면 그래도 이제 부채의 부담이 좀 경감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되게 주가가 올라주기를 되게 바라는 거죠. 다만 이제 정부 부채 한도 상향이 어느 정도 합의가 이제 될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냐? 그러면 이 정부의 빚을 어떻게 갚을 것이냐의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뭐 세율 인상도 있겠지만 그 공화당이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 경제의 파이를 키워야죠. 저절로 이제 세금 많이 걷히게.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 미국의 보존 자원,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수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 세계 경제나 주가에 상당히 긍정적인 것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좋게 보는 거죠. 그래서 유럽이나 중국이 지금 turnaround 하고 있고 미국도 부채를 갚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경기 부양에 나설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이 주식을 되게 좋게 보는 그런 요인들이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좀 재밌었던 거는 존 폴슨이라는 헤지펀드 매니저가 그리스의 은행들한테 돈을 빌려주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라는 게 부실의 아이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거기도 이제 turnaround 하고 있고요. 특히 재밌었던 거는 이 그리스 은행들이 이제는 민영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실 은행이나 기업들이 돌아올 때는 더 강해져서 돌아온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주가를 좀 낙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스를 부실의 아이콘이라고 표현하셨어요. 네.
네, 멋진 표현이네.
<laughs> 정말 우리나라 그렇게 안 되려면 좀 열심히 경제 나아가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 드는데 지금 존 폴슨 회장 얘기하셔서 제가 뉴스를 금방 찾아봤는데 그리스 피레우스 은행, 알파 은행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다.
<laughs> 네.
이 은행들이 풍부한 자본을 보유하고 있고 경영이 건실하다 뭐 이렇게 인터뷰를 한 기사가 지금 있네요.
근데 그 정도로 좀 투자하기 안전해졌나 이런 의문도 저는 들고 왜 우리 은행들도 3분기 실적 상당히 좋을 거다, 모처럼 만에 좋을 거다 이런 긍정적인 신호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리스 은행주 이렇게 좋은 평가 내릴 거면 우리 은행주들도 좀 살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 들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은행주가 이제 그 큰 그림에 봐서는 뭐 좋아 보이긴 하는데 한국의 은행주는 조금 뭐 조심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위험 자산에 대한 그런 선호도가 증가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바젤이라는 데가 이제 중앙은행의 중앙은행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은행들의 자본의 적정성을 검토하는 데죠. 규제하는 데죠. 근데 거기가 이 리만 사태의 주범이었던 이 대출채권 담보부 증권, 그러니까 CLO라고 그러죠. 그런 것을 계속 규제해 왔었어요.
네, 바젤위원회.
예.
예.
근데 거기가 최근에는 그 규제를 약간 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는 그 위험에 대해서 약간 관대해지는 그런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이 한국이라든가 이머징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싱글 A급 그 이하 정크 본드 같은 경우에는 이 크레딧 스프레드가 리만 사태가 터지면서 한번 급등을 했었죠. 근데 선진국들은 다 리만 사태 이전으로 돌아왔어요.
예.
근데 한국만 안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는 부실을 그냥 묻어두고 있다는 거예요. 구조조정 안 하고. 그래서 동양그룹 사태 같은 게 앞으로 몇 번 더 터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금리가 상승을 하면 아까 지적해 주신 것처럼 이게 이제 당당히 금리 스프레드가 좋아지니까 이자율, 순 이자율 마진 같은 것도 좋아지고 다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몇 번 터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폴슨 앤 컴퍼니의 회장입니다. 존 폴슨이 헤지펀드의 거물인데요. 그리스 은행들에 투자했다. 뭔가 이제 헤지펀드의 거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소위 돈 냄새를 좀 맡을 수 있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선혜 씨가 이제 한국은행들은 어떤가? 존 폴슨에게 전화해서 한국은행들 좀 사라고 <laughs> 예, 얘기를 해주세요. 예. 자, 중국 얘기 좀 하겠습니다, 전무님. 중국이 이제 정권 교체되고 좀 주춤했는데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이제 정치적인 어떤 좀 심한 표현이겠습니다만 정적 재건 내지는 교통정리가 됐다면 이제 경제 성장에 좀 치중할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한편에서는 중국도 이제 싼 물건, 싼 원가에 따른 그 이익은 끝난 것 아니냐, 소위 중진국 함정에 빠질 우려도 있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네.
중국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그 중진국 함정이라는 정의가 지금 기존의 주축 산업의 생산성이 되게 정체되어 있고 반면에 이제 후발주자들은 빠르게 뛰어들어와 가지고 그 중간에 갇힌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런데 중국은 아닌 것 같아요. 중국은 아직 건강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중국과 경쟁하는 동남아 국가들을 봤을 때 사실 중국만큼 화폐 시장이 안정되어 있는 나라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중국만큼 생산성 개선이 구체화되는 데가 있냐 이거죠. 없어요. 그래서 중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 뭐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중국도 이제는 상당히 경쟁이 심화돼서 지금 들어가는데 후발주자들은 상당히 좀 피곤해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중진국 함정에 대해서 한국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런 케이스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T 산업이다. 그러면은 이 한국의 IT는 이건희라는 분이 몇 번의 성공적인 결단에 의해서 지금까지 왔다는 거죠. 부인할 수 없어요. 근데 앞으로도 그런 결단에 의해서 더 생산성이 늘어날 수 있을 것인가? 그렇지 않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각 어떤 그런 그 미세 조직에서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막 나와서 이제 조직을 폭발적으로 성장을 시켜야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도요타를 방문했었어요. 근데 이제 기능공이 막 힘들게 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월급을 보니까 그때 실질 임금이 현대차보다 적었어요. 너 이거 피곤하지 않냐? 그러니까 아니다. 나는 도요타에 와서 진정한 기능공이 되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도요타가 자기한테 공부를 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그만 소그룹이 있거든요. 거기에는 이 R&D 센터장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케팅 그 부장이 있고, 자기 생산 기능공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각자 맡은 바 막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회사 전체를 다 이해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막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R&D 관련된 아이디어도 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도요타가 굉장히 성장을 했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조직이 지금 되어 있느냐 하는 거죠. 이제 반면에 지금 중국은 빠르게 한국을 쫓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플에 납품하는 중국 부품업체들의 숫자가 2011년에 8개였었거든요. 지금 16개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삼성전자도 접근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상당히 문제가 좀 심각한데 우리나라는 반면에 이공계 기피 현상이 있었지 않습니까? IMF 이후에 그랬었죠. 그분들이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취업해서 막 활동하는 때니까 약간 앞으로는 약간 좀 그 퀄리티에 대해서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한편 이제 이 해양 구조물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사실 싱가포르 두 개 업체하고 삼성중공업이 거의 독과점했었어요. 최근에는 중국 애들이 막 들어오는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싸니 같은 이제 건설 중장비 업체들 그리고 이런 데 막 들어오니까 조금 경쟁력을 뺏기고 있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한국 주식 사지 않습니까? 성장성 보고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지금 워낙 매크로가 불안하니까 깨지지 않는 것, 환율에서도 안 깨지고 그다음에 싸니까 뭐 주가가 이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을 만한 걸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지진 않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산업계 가운데 디스플레이 산업 얘기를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IT 가운데서 반도체 쪽은 좀 이제 단가가 살아나고 괜찮은데 디스플레이는 상당히 고전하는 것 같습니다. LG그룹주가 대표적으로 최근에 주가도 좀 밀리고 그랬었는데요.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어려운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글쎄, 뭐 디스플레이는 당분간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문제의 근본이 어디서 왔냐면 TV가 태블릿 PC로 바뀌면서 패널의 크기가 작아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래도 우리가 좀 기대를 했었던 거는 비록 패널이 작아졌지만 고부가다 하는 게 있었고, 두 번째는 뭐 이 초대형 3D TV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초고해상도 UDTV라고 그러죠. 뭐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새로운 수요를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했었는데 두 가지 다 어긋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그 고부가화하면서 막 차별성을 주더라도 이게 좀 효과가 미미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선행 투자를 해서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으면 그 선행업체가 확실한 원가 경쟁력을 가져요.
상당히 이익을 향유하는데,
네. 근데 디스플레이는 아무리 선행 투자했다 하더라도 오히려 원가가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 후발주자를 뛰어내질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늘 이 경쟁이 치열한 레드오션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TV를 잘 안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TV를 많이 개발해놔도 이제는 스마트폰 갖고 드라마를 보는 시대거든요. 되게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TV라는 게 뭡니까? 온 가족이 모여서 한꺼번에 이렇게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문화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TV가 이제 그 교체 주기가 길어질 수밖에 없죠. 그만큼 덜 쓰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수요가 줄어들고, 그러니까 디스플레이는 아닌 것 같고, 이제 OLED TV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선행 투자한 데가 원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어요. 그때는 한번 볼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OLED는 아직 그 기술적 문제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가서 봐도 늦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은 보지 말자는 거예요.
네. 다른 어떤 산업보다도 이 디스플레이 쪽도 뭐 투자의 규모가 뭐 엄청난 데인데요. 업황이 어렵습니다. 김학주의 마켓 키워드, 우리 자산운용 김학주 전무님과 우리 시장을 둘러싼 이야기 살펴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